시간이 얼마 없네. 듀로탄의 아들이여. 전쟁의 함성은 메아리 되어 바람에 흩날리고 과거의 잔재가 대지의 흉터를 내며 전쟁의 소용돌이가 다시 휘몰아치고 있네. 영웅들은 숙명에 맞서고자 동포를 전쟁터로 이끌고 필멸자들의 군대가 파멸로 뛰어들면 불타는 그림자가 우리를 집어삼킬 걸세. 스랄, 자네가 호드를 모아 그들을 운명의 땅으로 이끌어야 하네. 날 찾아오게.
도대체 그 악몽은 뭐였지?
젊은 대족장이야. 그건 악몽이 아니라 환영이네. 날 따라오게. 자네의 미래로 안내할 테니.
대체 무슨 일인지 모르겠지만 일단은 따라가 봐야겠군.
듀로탄의 아들이여, 환영하네. 자네가 찾아올 줄 알고 있었네.
꿈에서 본 사람이 그대였군. 정체가 뭐요? 날 어떻게 아는 거요?
난 자네와 자네 동족에 대해 많은 것을 알고 있네, 대족장. 지금 내가 누구인지는 별로 중요하지 않아. 중요한 건 자네가 동족을 결집하고 어서 이 대륙을 떠나야 한다는 걸세.
떠나라고? 인간이여, 대체 무슨 말이요?
인간이라고. 나는 이미 오래전에 인간성을 버렸네. 무언가 다른 존재가 되었지. 나는 미래를 보았고 그곳에서는 거대한 불타는 어둠이 이 세계를 집어삼키려 하고 있었네. 자네도 느끼고 있겠지, 안 그런가?
악마들이 돌아오고 있군.
그렇네. 자네가 동족을 이끌고 바다 건너 칼림도어 대륙으로 떠나야만 놈들에게 맞설 수 있을 걸세.
하지만 우리가 어떻게?
때가 되면 질문에 모두 대답해주겠네, 젊은 대족장. 지금은 일단 전사들을 결집하여 이 땅을 떠날 준비를 하게. 나중에 이야기하세.
도무지 이해할 수가 없군. 하지만 이자의 충고를 따르라고 정령들이 이야기하고 있어. 벌써 삼 일이 지났는데 이 예언자는 모습을 드러내지 않는군. 그를 믿은 것이 큰 실수가 아니었으면 좋겠는데.
대족장님, 전 부족이 명령에 따라 집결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까지 오려면 시간이 걸릴 겁니다.
그렇다면 어서 야영지를 준비해야겠다. 전사들이 도착하기 전에 식량과 숙소를 충분히 준비해 놓아야 한다.
네, 대족장님.
전사여, 그롬마쉬 헬스크림 소식은 아직 없나? 전쟁 노래 부족과 함께 벌써 도착했어야 하는데 말이야.
아직 없습니다. 헬스크림님 쪽 소식은 한동안 듣지 못했습니다.
젠장 그롬마쉬, 대체 어디 있는 거요?
너희 오크는 얼라이언스 수용 정책을 위반했다. 우린 이미 너희 지도자 중 하나를 생포했다. 지금 항복하면 목숨만은 살려주마.
대족장님, 저들이 우리 지도자 중 한 명을 생포했다고 합니다. 혹시 그롬마쉬님이 아닐까요?
아니길 바랄 수밖에. 하지만 그게 사실이라면 후회하게 만들어주겠다. 록타로갈! 전사들이여, 나를 따르라. 인간들을 몰아내자.
대족장님, 그롬마쉬님이 붙잡혀 있는 곳을 찾았습니다. 그런데 경비탑의 감시가 삼엄한 지역입니다.
그렇다면 어서 탑을 파괴하라. 헬스크림을 구해야 한다. 그롬마쉬, 괜찮소.
덕분에 난 무사하네. 자존심에만 상처를 입었을 뿐이야.
다행이군. 이제 이곳을 떠나 인간의 영토를 영원히 등지려고 하오.
내가 왔군. 날 따라오게 좋은 생각이 있네. 하하, 인간의 배를 타고 떠나는 게 어떻겠나.
음, 완벽하군. 그래도 호드의 나머지 인원들을 기다려야.
호드가 집결했습니다. 대족장님, 명령만 내려주십시오.
이제 떠나게, 스랄. 서쪽의 칼림도어 대륙으로 가게. 그곳에서 자네를 기다리고 있는 운명을 찾게. 그러면 동족을 구원할 수도 있을 테니까.